에옹. 아무리 토퍼가 좋다고 해도 여기 계속 앉아있을 순 없어. 왠 줄 알아? 이 토퍼는 퐁퐁물에 절여진 토퍼거든. 그래서 내가 이제 버릴 거야. 그래서 넌 나와야 한다고. 빼옹. 미야옹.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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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퐁퐁 냄새 몸에 밴다니까? 아니, 퐁퐁 냄새가 몸에 배어도 좋아? 너 고양이잖아. 어? 네 털에 지금 퐁퐁 냄새가 배고 있다고. 그 그루밍하면 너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내장을 설거지하는 거야. 아니, 퐁퐁 토퍼라고, 퐁퐁 토퍼. 여보세요? 여보세요? 퐁퐁 토퍼 좋습니까? 좋으면 구불. 좋으면 구불해보세요. 에이, 딱히 구불하지도 않잖아. 머미, 퐁퐁 토퍼 이제 이거 버려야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얘기 한번 해보세요. 할 말 없지? 넌 그 자리를 더 좋아하니까. 그래서 또링, 이거 이제 버려야 된다고. 나와. 이거 나 말아가지고 스티커 붙여야 되니까. 나오세요. 나오라고. 나오라고. 뭐가 그렇게 심기가 불편해서. 어? 눈썹 뭐야? 꼬리 뭔데 딱딱거려. 고양이는 꼬리를 딱딱거리지 않습니다. 심기 불편한 걸 티내지 않습니다. 어허! 심기 불편한 걸 딱히 티내지 않습니다. 주인한테 티내지 않습니다. 이 말투는 고양이도 싫어하는구나. 또링어, 이제 이거 버려야 돼. 나오렴. 나오라고, 나오라고, 나오라고. 왜용? 왜용? 왜 버려용? 이건 버려야 되는 것이야. 왜 버려용? 됐어. 자, 마지막 딱 1분의 시간을 주겠어. 한 번, 두 번.
좋텐다. 너 그거 퐁퐁이야. 어? 위에서 싱크대가 막혀가지고 그 싱크대 물 퐁퐁물이 그대로 토퍼에 다 스며들어가지고 내가 내 방에 이거 토퍼 들었을 때 이 토퍼 라인처럼 라인 밑으로 다 퐁퐁물 거품이 있었다고. 근데 네가 여기서 구불 해가지고 그 빨아먹으면은 어? 어떻게 되겠어? 아유, 좋은 거 한다. 좋은 거 해. 입으세요. 입으세요. 지금 그거 먹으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용, 왜용, 왜용. 먹으면 안 돼용. 알겠어? 먹으면 안 돼용. 안 돼용. 왜용, 왜용. 삐용, 삐용. 누워있는 고양이와 그냥 누워있는 고양이. 뭐 별거 없는 그런 또 영상입니다. 그래도 이 또링탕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오늘 집중 또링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죠. 또링, 또링, 나 또링. 양말을 신은 고양이지. 왜? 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 네용, 네용. 첩첩첩, 첩첩첩. 팍팍팍팍팍팍팍팍. 네용, 네용. 매용, 매용. 매용, 매용. 팍팍팍팍팍팍. 매용, 매용. 매용.